왔어요. <laughs> 아, 요거를 갖고 왔는데 한번 뽑아볼게요.
네? 안 뺐다, 한 번. <laughs> 다 그렇게 된다니까?
이 초콜릿이 이상한가 봐.
초콜릿 때문에 그래 지금. 아까 완전 잘 때렸는데.
그니까 초콜릿 왜 이렇게 젤리 됐냐?
<laughs> 그냥 짤을 만들래?
탱글탱글 안 묻어.
<laughs> 탱글탱글. 탱글탱글. 와, 이거 진짜 안 묻어. 이거 푸딩 만들래? <laughs> 초콜릿이야?
안 빠져, 이씨! <laughs> 자, 저는요, 요거 충분히 만들었으니까 전 괜찮아요.
Shiny shiny shy star.
자, 냉동실에 넣어서 보관하도록 할게요.
아, 나 넷이서 하고 싶은 아이스 있잖아.
어.
와, 나 블루 레드팀 깼어?
어. 저는 다 만들었으니까 끌게요.
네, 잠깐만.
하트, 하트.
너는 나 뭐야?
하지마!
예, 예, 예. 해봐. 조금씩 다가와.
나는, 그거 생각나.
뭐?
있잖아, 내가.
할 말이 있어, 맞아.
맞나? 있잖아, 내가.
할 말이.
할 말이, 뭐였지? 너무 오랜만에 까먹었어.
<laughs> 난 아예 몰랐어.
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어. 아, 까먹었다.
자꾸 달려와. 나는 너밖에 안 보여. 나 이거 알아 다. 조금씩 내 사랑에 빠질래.
야, 너 성당 언제 가?
가야 돼.
지금?
아니?
몇 시에?
몰라. <laughs> 가기 싫어.
네, 5시에 가.
안 돼. 4시에 시작이야, 미사가. Solo day. Solo day. 잠깐만, 손 좀 씻고 올게.
야, 나 우리 커플이잖아.
뭐가?
우리 커플인데 왜 솔로야?
조용히 해! 난 치킨하고 커플이야. 치느님이 찬양하라. 진짜.
네, 3부까지 있습니다. 오! 아, 기다려! 3부였어요. <laughs>